양말을 문 앞에 걸어놓고 산타 할아버지를 기다리던 기억들, 또 성탄 트리 앞에 서서 사진을 찍고 또 그 앞에 놓여진 선물을 또 기대하는 적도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이 성탄절의 양말과 또 성탄절 트리의 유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성탄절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를 사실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원래 이 성탄절 양말의 유래는 성 니콜라스로, 그러니까 산타크로스로 우리에게 알려진 성 니콜라스가 가난한 집에 성탄절이 되면 이렇게 돈을 던져주었는데, 그런데 집집마다 방문하면서 돈을 좀 던져주다가 그러다가 그 돈이 성탄절 양말 속에 들어가게 되었더랍니다. 어느 집에 빨아놓은 양말이 있었는데 그 돈이 우연히 빨아놓은 양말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 사람이 양말을 신으려고 하다가 횡재를 맞았겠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 어, 은근히 성탄절이 되면 어, 자기 집 문 앞에다가 빨아놓은 양말을 걸어놓는 것이 유래가 되어서 성탄절 양말의 선물을 담겨놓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성탄절 양말이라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와 사랑을 이웃과 함께 나눈다라고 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또 성탄절 트리의 유래는 독일의 북쪽 브레멘에서 시작되었는데, 마르틴 루터 목사님이 크리스마스 이브에 눈 쌓인 겨울날 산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두워졌던 주위가 달빛에 환해지면서 아름다운 빛을 발하는 모습이 전나무 그 사이에서 목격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루터 목사님이 한참 넋을 잃고 그 광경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가 루터 목사님이 깨달음을 얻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아, 이 날이 바로 예수님께서 오신 날인데 이 날을 축하해야 되는데. 그리고는 이 루터 목사님이 그 다음에는 전나무를 자기 집으로 가져가서 장식을 했다고 하지요. 그래서 전나무에 원래 쌓인 하얀 눈 대신에 우리 예전에 뭘 얹어 놓았죠? 솜을 얹어 놓았고, 그리고 달빛 대신에 꼬마 전구로 저렇게 장식을 하고, 또 아름다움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 위에 리본을 달았는데, 그래서 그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볼 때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곤 했습니다. 인간의 어둠 속에 전나무와 같지만 인간은 어둠 속의 전나무와 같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받으면 세상에 아름다운 빛을 비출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 루터 목사님은 성탄 트리를 이렇게 만들면서 이분이 그것을 만든 것이 알려지면서 이제 사람들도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그 목사님을 따라서 하나씩 둘씩 전나무를 가져다가 트리를 장식한 것이 오늘의 성탄 트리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탄절을 맞이해서 예언의 완성이시며 생명의 빛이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세상에 반사시켜서 어둠을 밝히는 존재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탄절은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재점검하면서 신앙의 불꽃이 꺼지지 않도록 결단하는 기회로 삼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일 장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맺은 언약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님의 탄생을 다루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성탄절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그래서 성탄에 가져야 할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 성탄절에 가져야 할 우리의 신앙 첫 번째는 말씀을 확실히 믿는 신앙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들에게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어떻게 해요? 이루려 하심이니, 이루려 하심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본문에 요셉에게 주의 사자가 찾아와서 정혼한 아내가 아기를 가지게 된 그 역사에 대해서 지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루려 하심이니라고 하는 플레로라고 하는 헬라어 원문의 뜻은 가득하게 하다, 채우다, 충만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말씀은 바로 앞에 내용인 주께서 선지자들에게 하신 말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께서 선지자들에게 하신 말씀은 구약 선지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었는데, 특별히 구약 선지자들에게 하신 말씀 가운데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과 연결되어 있죠. 이사야 사 장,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거기에 보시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러므로 예수님의 탄생은 그냥 우연히 탄생된 게 아니라 이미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 그 말씀대로 이 땅에 그대로 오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본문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이 절에 주께서 선지자들로 하신 말씀, 이미 선지자들 하신 말씀을 지금 이루려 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성탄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히 믿는 신앙으로 재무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성탄절을 맞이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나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높은 가치고 또 변함없는 내 신앙의 표준과 신행의 표준이 되도록 이 하나님 말씀을 확실히 믿는 신앙으로 무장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오늘 하나님께서 부르셨죠. 그를 부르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냥 부르신 게 아니라 그에게 그를 창대하게 하리라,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과 같이 많은 자손을 주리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근데 정작 약속을 받은 이후에 아브라함에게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하나님께서 두 천사와 함께 사람의 모습으로 아브라함을 찾아오시는 장면이 창세기 십팔 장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는데, 그때 아브라함이 장막 문 앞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아브라함을 찾아온 하나님은 그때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구체적으로 네 아내 사래가 출산할 것이다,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십팔 장 십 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돌아오는데 네 아내 사래, 사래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이렇게 약속을 해요. 아브라함이 가장 기다렸던, 가장 원했던 약속을 하나님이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아브라함이 들었고 그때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사라가 속으로 웃었습니다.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보니까 사라가 속으로 웃고, 왜냐? 남편은 이미 나이가 많고 자기도 나이가 많아서 경수가 이미 끊어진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지식적으로, 또 생리학적으로 아이를 낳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냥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그러니 사라가 속으로 웃었는데, 그런데 정확하게 일 년 후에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아브라함이 백 살 되던 해에 이삭을 출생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삭의 출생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이루어지는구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성취가 되는구나라고 하는 약속의 성취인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이 절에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즉 이삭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약속의 성취물인 것입니다.
오늘 아기 예수의 탄생은 우연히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약속하신 말씀 그대로 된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시대의 공간을 뛰어넘어서 반드시 성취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청교도 성경학자 중에서 매튜 헨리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성서 주석가로 유명한데 평생 동안 하나님 말씀을 연구했고 매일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다가 발견한 놀라운 진리를 그의 주석에 기록해서 대부분의 목사님들이 이 매튜 헨리 주석을 많이 참고를 합니다. 이 매튜 헨리가 천칠백십사 년에 운명하게 되었는데 마침 임종이 다가왔을 때에 이 매튜 헨리는 자기 친구 일라거스에게 유언을 남기기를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교제했던 삶이야말로 이 땅에 있어서 나에게 가장 편안하고 기쁜 삶이었다네. 그는 그렇게 말하면서 운명했습니다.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삶을 살았던 매튜 헨리는 그의 인생에 있어서 성취감과 만족감과 기쁨을 누렸고 그리고 평안하게 하나님 나라로 갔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매튜 헨리보다 약 삼십 년 후에 태어난 십팔 세기의 프랑스 합리주의 철학자 볼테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생전에 교회를 비판하는 많은 소책자를 썼습니다. 그는 십팔 세기에 앞으로 백 년이 지나면 십구 세기가 되면 기독교 이 땅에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허무맹랑하고 비합리적인 말을 믿는 이런 종교는 과거의 종교가 될 것이고 기독교는 이 땅에서 사라질 것이다 그랬습니다. 성경은 단순히 동화의 이야기에 불과한 것이라고 볼테르는 기독교를 비판했습니다. 근데 막상 볼테르에게 임종이 다가왔을 때 그의 친구들조차 그에게 가까이 가는 것을 꺼려했고 마침내 볼테르는 그의 얼굴을 벽으로 향하여 울부짖으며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에게서나 사람에게 버림받은 채 죽는 것이 틀림이 없다. 그리고 그의 임종을 바로 곁에서 지켜보던 간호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에게 유럽의 부를 전부 다 준다고 할지라도 임종시에 무신론자의 침대 곁에는 가까이 가고 싶지 않다. 너무 무시무시한 경험이었다. 이런 무신론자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죠. 왜냐하면 죽음 끝에 뭐가 있는지 알 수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그들은 사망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죽어서 망했다. 끝이 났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오늘 하나님 말씀을 사랑했고 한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멸시했습니다.
매튜 헨리는 하나님 말씀을 사랑했던 사람으로 그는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 찬 인생을 살다가 자기 죽음을 받아들였고, 볼테르는 괴로움과 절망이 가득 찬 가운데 불행하게 울부짖으며 죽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 탄생에 대해서 주의 사자가 뭐라고 전해주느냐? 오늘 이십이 절 말씀에 주의 선지자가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사랑하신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분명히 다시 한번 무장해야 할 것은 하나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오늘 이 신앙으로 재무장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성탄절에 가져야 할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앙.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앙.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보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뭐라 하라고요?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신앙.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여러분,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임마, 욕이 아닙니다. 임마는 우리라는 뜻입니다. 우리. 누라고 하는 말은, 임마라고 하는 말은 참 함께, 누라고 하는 말은 우리, 엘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 그래서 임, 임, 마, 임마, 누, 엘. 임마는 함께, 누는 우리, 엘은 하나님. 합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게 임마누엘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성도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임마누엘의 하나님인 줄 믿고 나와 함께하는 것을 받아들여서 하나님이 동행하는 신앙으로 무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믿음의 의인 노아를 소개하면서 창세기 육 장 구 절에 보니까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고 당대 완전한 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의인이었던 이유가 뭐냐? 그는 하나님과 뭐 했으며? 동행했으며, 동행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가져야 할 두 번째 신앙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앙입니다. 여러분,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어떤 상태에 있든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앙이 승리하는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가까이 하느냐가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해요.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가까이 하고 계십니까? 야고보서 사 장은 우리의 삶의 방향에 대한 말씀인데, 특별히 사 장 팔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느냐? 가까이, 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아멘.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기꺼이 가까이 하는, 하나님을 동행하는 삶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본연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우리에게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성탄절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앙으로 무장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스코틀랜드의 남극 탐험대장이었던 베어드라고 하는 그 대장의 간증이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는데, 그는 천구백오십삼 년 대원들을 이끌고 스코틀랜드에서 남극으로 탐험을 가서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침내 캠프를 치고 혼자 무전기를 들고 남극 꼭지점을 향해서 걸어가기 시작했는데 얼마 후에 갑자기 그냥 불어닥치는 눈보라 한파에 그가 꼼짝할 수 없이 갇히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기압이 낮아지는 바람에, 미국은 어저께 갑자기 기압이 낮아서 마이너스 이십 도가 됐다 그러죠. 갑자기 기압이 낮아지는 바람에 손에 들고 있던 무전기가 고장이 났어요. 본부에 연락할 수도 없고 방향을 잃어버렸어요. 어디가 어딘지 분간할 수가 없어요. 손발도 움직일 수 없이 몸이 꽁꽁 얼어갑니다. 몸을 지탱할 수도 없고 몸이 마비되기 시작하면서 드는 생각이, 아, 이제 나는 죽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죽음의 그림자가 자기에게 엄습해 오더랍니다. 심장이 얼어붙은 것 같은 그런 절망적인 순간이었는데 그때 마침 한 단어가 생각이 났습니다. 근데 그 단어는 다른 단어가 아니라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 단어가 마음속에 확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그래, 그렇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지. 그 단어를 생각하는 순간에 갑자기 주먹에 힘이 들어가고 몸에 열이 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먹을 불끈 쥐고 어딘지 모르지만 하여튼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분명히 베이스 캠프로 갈 수가 있다. 그리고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기고 자기 마음에 감동하는 방향으로 자기가 몸을 조금씩 움직여서 한 걸음 한 걸음 움직인 결과 그는 마침내 캠프에 도착해서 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믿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신앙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있어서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전해준 두 번째 신앙이 뭐냐? 임마누엘 신앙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 년을 마무리하면서 여전히 아직도 우리가 코로나의 터널에 완전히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아직도 그 그늘에 갇혀 있고 또 우리가 지금 아직도 마스크를 쓰고 예배를 드리고 있는 형편입니다. 기독교의 최고의 명절인데 찬양할 때 마스크를 벗고 찬양하지 못합니다. 오늘 성가대가 마스크만 벗었더라면 난리가 났습니다. 마스크를 쓰는 바람에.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도 오늘 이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드리고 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뭐 그렇다고 코로나 안 걸리는 건 아니죠. 우리 기독교인들도 걸립니다. 그러나 혹 걸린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의 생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혹 걸려도 거기에서 벗어나고, 혹 죽는다 할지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삶의 또 다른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성도들의 본연의 모습은 뭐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 오늘 이 신앙으로 살아갈 때에 나는 우둔하고 미련하지만 하나님은 지혜로우셔서 우리를 선한 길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에 보면 요셉이라고 한 사람이 등장해요. 여러분, 요셉이 사랑받는 아들에서 완전히 망해서 노예로 팔려가요. 애굽으로 팔려가요. 보디발의 집에서 종노릇해요. 당시에 노예라고 하면 망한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끝입니다. 인생의 끝이에요. 왜냐하면 노예는 사람이 아니라 짐승이기 때문에 매매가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런데 성경은 이상하게 요셉을 사랑받는 아들, 채색 옷을 입던 사람에게서 노예 옷을 입는 짐승과 같은 인생으로 떨어뜨려 놓고 요셉을 표현하기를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에 요셉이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어떠한 자가 되었다? 네? 형통한 자가 되었다. 보이십니까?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뭐가 형통해요? 채색 옷 입고 좋은 옷 입고 살다가 노예 옷을 입고 사는데, 또 노예 옷을 입다가 그나마 조금 거기에서 열심히 해서 그 다음에 보디발의 집에서 뭐가 돼요? 총무. 오늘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매니저, 매니저. 매니저 옷을 입잖아요. 조금 나아졌어요. 매니저 입어놓고 잘 살아가는데 왜 요셉을 건드냐고. 미세스 보디발이. 네? 그래가지고 그 유혹을 물리치니까 다시 보디발의 요셉의 옷이 뭐가 돼요? 감옥에 갔습니다. 죄수의 옷이. 그런데 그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결과가 죄수였는데도, 그러나 여러분, 그 죄수는 의의 길을 선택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바로 요셉의 국무총리로, 애굽의 국무총리로 세마포 옷을 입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그때는 죄수의 옷을 입었을 때는, 매니저 옷을 입었을 때는, 노예 옷을 입었을 때는 그나마 내 인생이고 끝이 아니야 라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았고 마침내 그는 세마포 옷을 입는 국무총리가 되었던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형통한 삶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셉의 옷은요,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분을 나타내요. 여러분, 옷은 신분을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의사는 가운 입고 판사는 법복을 입는 거예요. 목사는 성의를 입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처음에는 채색 옷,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는 아들의 형상으로 코에 입김을 불어넣어서 너희들이 내 자녀로 이 땅을 지배하고 정복하고 살아라. 채색 옷을 입혀줬어요. 그런데 마귀 유혹에 빠져서 어떻게 했어요? 죄인이 됐죠. 노예가 됐습니다. 죄의 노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니지하라고, 이 땅을 정복하라고 매니저 옷을 입혀줬는데도 여전히 우리는 죄 가운데 빠져서 그래서 또 타락하고 타락해서 결국 죄수였어요. 그러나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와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지금 세마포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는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성탄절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은 뭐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신앙이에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수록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앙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은요, 말씀에 즉시 순종하는 신앙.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 보니까 요셉이 잠에 깨어 일어나서 주의 사자가 분부한 대로 어떻게 해요? 행하여 그 아내를 데려왔다. 여기에 행하여라고 하는 말이 에포이에센이란 말인데 행하다, 만들다, 준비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한마디로 요셉의 능동적인 행동을 나타내주는 말이에요. 여러분, 요셉과 마리아가 정혼했습니다. 정혼했는데 유대인에게 정혼은, 약혼은 결혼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서로 약혼을 한 정혼한 사이인데 자기는 마리아와 잠을 잔 적이 없어요. 그런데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됐겠어요? 처음에는 이 요셉도 배신감으로 분노에 가득 찼을 것입니다. 야, 그렇게 안 봤는데 얌전한 고양이가 부뚜막에 먼저 올라가는구나. 별의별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그럴 여인이 아닌데 혹시 로마 병정에게 강간을 당했나? 무슨 일이 결코 벌어졌겠지. 온갖 상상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 요셉은 괴로워하며 뜬 눈으로 밤을 지샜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끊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인 메시아를 보내는 일에 아내가 쓰임받다라고 하는 사실을 주의 사자를 통해서 가르쳐줬을 때에 요셉이 그 말씀을 믿고 즉시로 순종하여 그 아내인 마리아를 데리고 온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후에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 즉시로 순종하는 신앙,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베드로가 주님에게 부름받는 사건이 나와요. 베드로는 시몬은 원래 갈릴리 바다의 어부였어요. 어느 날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래서 아침에 그물을 거두고 저녁에 다시 고기를 잡으려고 손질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배를 빌려달라 그러더니 말씀을 전하시고, 그리고 베드로에게 느닷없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는 거예요. 이 시몬의 상식으로는 깊은 데 가서는 고기가 없어요. 그리고 또한 아침에는 고기가 없어요. 지금 이미 밤에 고기질 다 하고 지금 철수하는데 도저히 상식과 경험에 맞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하느냐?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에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습니다마는 잡은 것이 없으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자기 생각을 내려놓았을 때 결과는 요즘 말로는 대박이 터진 겁니다. 더 큰 축복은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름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성탄절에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히 믿는 신앙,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신앙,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내게 감동이 될 때 즉시 순종하는 신앙, 내 생각과 이론을 내려놓고 내 얄팍한 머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나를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는 신앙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인 가운데 요즘 가장 많이 부르는 찬양이 뭐예요? 은혜, 감사, 뭐 충만. 이 찬양을 다 작곡한 분이 바로 손경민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에요. 이 손경민 목사님의 인생을 돌아보면 환경이 평탄치 않은 삶이었습니다. 자기가 태어났을 때 이미 가정은 깨어 있었고 어머니 혼자 아이를 길러야 하는 상황에서 빚쟁이에게 쫓겨다녔고 일 년에 네 번이나 이사를 가야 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손 목사님의 어머니는 젊었는데 한껏 꾸미고 사랑받고 싶을 나이에도 그는 다른 가정에 가서 가사 도우미를 하고 산후 도우미를 하면서 식당에서 밤늦게까지 일하면서도 그는 신앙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새벽 기도를 쌓는 삶을 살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떨어질 때 아멘으로 순종했습니다. 어린 자녀를 깨워서 같이 기도의 제단에 나아가 새벽 기도를 하게 했다고 합니다. 손경민 목사는 뭐 이렇게 살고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봤자 이게 무슨 소용이 있나? 여전히 내 삶은 이렇게 곤고하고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그런데 그가 서서히 서서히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서 그의 삶은 변했고 그는 지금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주인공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가 감사 은혜라고 하는 찬양을 가사를 썼을 때에 이제 막 복음성가 가수로 유명해지고 막 잘 나가는 수입도 꽤 괜찮은데 자기 수입이 점점 늘어나는데 자기 수입을 관리하는 분이 있었어요. 그분에게 다 모든 걸 맡겼어요. 근데 그분이 갑자기 그 재산을 가지고 사라진 거예요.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나? 자기는 아무런 잘못도 안 하고 맡겼는데, 믿었는데. 그때 야, 이건 또 무슨 뜻인가? 근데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해야 되겠다. 그리고 그때 쓴 찬양이 오히려 감사고 은혜라는 찬양이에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과정을 통해서 오히려 저 손경민 목사님을 더 크게 사용하셨어요. 지난주에 소망감리교회 역동극동방송에 설교 간증 집회 오셨는데 제가 가서 이제 설교를 하고 같이 이제 찬양을 들었는데 너무너무 은혜가 되고 저분의 간증이 거짓이 아니라 진짜의 삶이구나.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그것도 받아들이고 범사에 감사했더니 하나님이 지금 자기의 직임을 훨씬 높여서 훨씬 더 크게 사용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 성탄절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약속대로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그것을 믿는 신앙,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신앙, 그리고 성령께서 말씀하실 때 순종하는 요셉의 신앙으로 무장한다면 오늘 힘들고 어려운 삶 가운데도 우리는 현재 어둠을 잘 통과해서 승리하는 늘만나 성도들이 될 수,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복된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